색깔이 너무 선명하죠, 얘가. 얘가 그때 그 비집고 나오던 애다, 그쵸? 이렇게 비집고 나오던 애. 잎이 비집고 나온 게 아니라 꽃이 비집고 나왔네요. 그죠? 얘는 원래 잎도 펼쳐져야 되는데 잎이 여기서 다 나오지 못했나 보다. 한번 도와줘 볼까요? 쏙 빼줘, 빼줘. 뺐어요. 오, 빼줬어요. 근데 그랬더니 얘가 너무 힘이 없어졌네. 괜히 빼줬을까요? 얘도 빼줘야 되는데. 아, 이게 몇 겹이 다 얽혀 있었나 보다. 우선 얘 빼줬으니까 얘는 알아서 나오게끔 좀 둬봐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누웠네. 누워도 땅에 잘 심겼어요. 뿌리 잘 내려서 빨리 나눔해드리고 싶다. 그래서 여기에 원래 위에 테이블을 둬요. 테이블 두고 얘는 그늘에 항상 두거든요. 요즘에 날씨가 괜찮아서 얘네들 밖에서 적응시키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밖에서 적응시키고 있고, 얘네는 이제 그냥 테라스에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